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365의 비제입니다. 오늘도 역시 악보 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중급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 악보를 보시면 가리볼디 에뛰드 연습곡집인데요. 18번입니다. 자, 어제 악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디부터 어떻게 읽는지 궁금하시죠? 모르시는 분들 어제 거 보시고요. 그 다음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리볼디 에뛰드 131번에 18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악보를 보시면 D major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에뛰드라서 그런지 이렇게 제목에 무슨 장조인지 무슨 단조인지를 이렇게 써 놓았습니다. 빠르게 말 보면 알레그로 브릴란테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샵이 두 개가 붙어 있고요. 박자표 8분의 3박자가 보이네요. 8분의 3박자라고 하니까 좀 생소하시죠? 많이 쓰지 않는 그런 악보 같습니다. 악보를 보시면 잘 보지 않았던 16분 쉼표가 많이 등장합니다. 16분 음표는 많이 봤지만 16분 쉼표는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죠? 쭉 악보를 보니까 악보에 유난히 많이 보이는 게 두 가지가 있네요. 하나는 16분 음표, 하나는 16분 쉼표. 그 다음 또 많이 보이는 건 셈여림표가 많이 보이네요. 자, 악보를 쭉 살펴보는데 샵이 두 개가 붙어 있고 마지막 음정이 레로 끝났습니다. 마지막 음정이 레로 끝났기 때문에 이 악보는 D major이다 라고 위에 써있죠. 샵이 두 개가 있으면 원래 D major가 된다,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. 마지막 음정이 레로 끝나지 않고 C로 끝났다면 그것은 B 마이너의 곡이 되죠.
자, 지금 이 악보를 보시면 특이한 사항이 있습니다. 16분 음표에다가 스타카토가 붙어 있고요. 그 다음 16분 쉼표가 있고요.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반복되고 있습니다. 계속 똑같이 똑같이 지속되고 있죠. 자, 이 악보를 보시면 알레그로 brillante라고 되어 있는데 빠르기도 하지만 굉장히 화려할 것이다. 자, 보면 자, 똑같이 반복된 부분에서 피아노와 피아니시모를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뭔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의 레 미 파 라 솔 파 미 파 솔 시 라 파 솔 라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라 이런 셈여림을 사용했습니다. 굉장히 재미있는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미랄라 파랄라 솔 도 시 라라탄 미랄라 파랄라 솔 미레 미 파 솔 라 시 라 솔 파 미 레 미 파 라 솔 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요, 여러분들이 리듬창을 먼저 해보시고 리듬창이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지면 그 다음에 tonguing을 넣어서 articulation을 정확하게 지키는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. 그 뒤에 하셔야 될 것은 계명창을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레, 미, 파, 라, 솔, 파, 미, 파, 솔, 시, 라, 솔 이렇게 하면서도 스타카토를 지키시면서 가는 겁니다. 셈여림을 지키면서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음정을 넣었으면 더 좋겠죠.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고요. 손가락 연습이 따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. 솔, 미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라, 솔, 파, 미 이런 스케일들이 만만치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스케일들을 따로 천천히 연습을 하십니다. 이 곡은 그렇게 어려운 곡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스타카토 처리가 쉽지 않을 거고요. 그 다음 생각보다 손가락 돌리기가 그렇게 만만한 곡은 아닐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솔, 솔, 네, 어려운 음정 올라갑니다. 고음역대로. 그래서 이 악보를 연습을 하시려면 오늘 알려드렸던 것처럼 악보 보기 훈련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악보 보기 생활화를 위해서 데일리플루트 365가 이렇게 중급편 두 번째 시간을 마련했는데요. 여러분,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꼭 필요한 질문들 있으시다면 다음 카페 데일리플루트에서 매일 만나요. 자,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